최근 유럽을 방문한 한국전력 원자력 연료가 핵연료 공장 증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사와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오늘의 단독 소식 구독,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팔 일 업계에 따르면 한전 원자력 연료는 신규 제조공장 증설을 검토 중인데요. 구체적인 세부 내용은 협의 중이고요. 현재 여러 원전업체의 사업 참여 의향을 확인하고 있는 단계인 것으로 밝혀졌네요. 조남찬 생산안전본부장이 유럽에서 기존 협력사 등과 물밑 접촉한 만큼 이들과 협력을 추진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한전 원자력 연료는 사업 관련 내용을 다각도로 검토해 협의 단계를 거친 후 협력 방안을 구체화할 계획이네요. 조 본부장은 지난달 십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영국과 스페인을 찾았는데요. 영국 원전업체 에스에프엘, 스페인 원자력 환경 국영기업 에누사와 각각 사업협력 회의를 진행하고 제조 공장을 방문해 기술 현황을 둘러보며 협의했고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선언한 한미 원전 동맹의 일환으로 해외 원전 시장 공동 진출을 약속한 미국 원전기업 웨스팅하우스와도 전략적 협력 방안을 모색했네요. 한전 원자력 연료는 이번 교류를 통해 신규 제조 공장 증설 관련 사업 협력을 확대할 텐데요. 이뿐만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공급망 안정성을 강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으로 기대되네요. 앞으로 신규 제조 공장 증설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도 좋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